캐나다 겨울에 꼭 필요한 이것. 여러분, 캐나다 메이플 시럽만큼 유명한 것 뭔지 아시나요? 바로 비타민. 밴쿠버는 특히 겨울에 자외선 유브이비의 양이 적어서 비타민을 꼭 챙겨야 해요. 편집장은 비타민 무시하다가 이 주간 골골댔어요. 비타민 보충제가 꼭 필요하기 때문에 그만큼 효과 좋은 제품이 많다는 사실. 겨울 시즌 밴쿠버에서 꼭 챙겨야 하는 비타민 바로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비타민 D. Canadian이면 꼭 챙긴다는 비타민 D 보충제. 비타민 D는 면역 기능뿐만 아니라 계절성 우울증 관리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챙겨 먹는 걸 권장해요. 두 번째, 비타민 C. 특히 감기 시즌에 챙겨 먹는다면 예방에 도움이 많이 돼요. 일반 비타민 C 외에 emergency vitamin C도 구매할 수 있는데 편집장은 이거 먹고 이 주간 낫지 않던 감기 바로 나았어요. 세 번째, 비타민 B 십이. 비타민 B는 에너지 생성과 신경 건강에 중요해요. 특히 캐나다는 채식주의자나 종교적 이유로 동물성 식품을 먹지 않는 사람들이 많아 유명한 비타민 B를 시중에서 손쉽게 구매할 수 있어요. 이외에도 아연, 마그네슘, 오메가-3 등 겨울철 면역체계와 관련된 유명한 영양 보충제가 많아요. London Drugs, Shoppers Drug Mart 등 어디서든 쉽게 구매할 수 있어요. Costco가 제일 저렴하니 이것도 메모. 올해는 한국 갈 때 메이플 시럽 대신 비타민 선물 어때요?